자, 오늘 이제 두 번째 어, 간증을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오늘은 이제 어, 십이월하고 이제 첫째 주 대림절 시작입니다. 어, 뭐 대림절 또는 뭐 대강절, 강림절 이렇게 부르게 되는데, 어, 주님께서 이제 십이월 이십오일이 되면 이제 이 땅에 오신 성탄절을 앞둔 그 사 주간의 기간을 이렇게 말합니다. 어, 여기, 어, 도착 또는 뭐 오다 뭐 이런 의미의 라틴어, 어, 어벤터스에서 유래하였다고 하고요. 기다릴 대자에 한자 말이죠. 그 다음에 임할 림, 어, 또는 다스릴 림, 어, 그래서 대림이라고도 하고요. 혹은 임할 림 대신에, 어, 어, 내릴 강자를 써서 이제 대강절, 어, 이렇게 부르게 됩니다. 대림절, 어, 사 주 동안에는 네 개의, 어, 촛불을, 어, 켜게 되는데, 이 촛불의 의미는, 어, 이렇습니다. 어, 첫 번째 초는 이제 희망을, 또 두 번째는 평화를, 그리고 세 번째는 기쁨을, 그리고 네 번째 초는 사랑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이제 오늘은, 어, 우리 마음에, 음, 여러분들 마음에 또 제 마음에 희망의 그 불꽃으로, 어, 시작하여서 이제 다음 주에 평화, 기쁨, 사랑으로, 어, 충만하여서 이천이십삼 년, 어, 십이월 이십오일을 잊지 못할, 어, 성탄절을 맞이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어, 지난주 간증에 이어서, 어, 디엠지에서 드린, 어, 세계 평화, 어, 기도회와 또 예배를, 어, 주님께서 어떻게, 어, 은혜롭게 인도하셨는지, 그리고 그 받은 은혜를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예, 나누고자 합니다. 저희 나라 지도를 보시면, 음, 한반도 허리를 가로지는, 어, 이백삼십, 이백사십팔 킬로미터의 디엠지, 어, 다시 말하면 비무장지대라고 하죠. 이게 있습니다. 어, 휴전선을 두고 이제 남쪽 또 북쪽 각 이 킬로미터, 어, 그 지역을 우리가 보통 디엠지라고 하는데요. 지금 보시는 사진은, 어, 천구백오십삼 년, 그러니까 휴전 당시의 디엠지 모습입니다. 거의 뭐 그냥 허벌판에, 그죠? 어, 뭐 이렇게 천막 같은 게 쳐 있어가지고, 음, 그때는 그렇게 시작이 되었었고, 지금의 모습은, 어, 디엠지 안에 있는, 어, 현재 이제 판문점, 지금 사진 보듯이 그런 모습입니다. 건물이 들어와 있죠. 어, 좌측 모습은, 어, 북한 쪽에서 이제 바라다 보는 저희 지역의, 어, 자유의 집의 모습이고, 오른쪽 모습은 저희 남쪽에서 바라다 보이는, 어, 북한의 판문각의 모습입니다.
어, 혹시 성도님들은 어, 천구백칠십육 년 팔월 십팔 일 일어났던 어, 판문점 도끼만행 사건을 어, 기억하고 계신가요? 저도, 예, 저도 그때 초등학교 저학년 때였어가지고 어, 뭐 어렴풋하게 기억이 나긴 합니다만은 어, 티비에 굉장히 위험했던 어, 그런 순간이었다고, 그리고 뭐 아주 어, 그 북한도 그랬고 음, 우리 남한도 그렇고 전쟁이 다시 일어날 것 같은 그런 분위기에 굉장히 어, 위험한 어, 위기의 순간이었었죠. 만약에 이 도끼만행 사건으로 인해서 어, 전쟁이 다시 일어났다면 지금 저희가 이렇게 앉아서 예배 드릴 수도 없었을 수도 있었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그런 위기의 순간이었다고 하는데, 어, 그때 당시 이제 판문점 근처에는 어, 서로 이제 그, 어, 초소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남쪽 초소도 있고 북쪽 초소도 있고, 그 다음에 저희 이제 유, 그 휴전하면서 저희가 그 유엔군이 저희 와가지고 이제 우리를 지켜주고 있었죠. 그러니까 북한의 입장에서는 늘 그 저희, 어, 남한 사람들보다 북쪽에서는 그 유엔군을 더 미워했었다고 해요. 그리고, 어, 그 판문점 사건이 일어나기 전에 일 년 전에도 서로 그 폭행 사건이 일어나고 약간 그런 느낌이어서, 어, 있었는데, 어쨌든 그때는 이제 군인들이 이렇게, 어, 수시로 그냥 왔다 갔다 하고 막 지금처럼 아주 살벌하게 딱 선을 그어진 게 아니었고, 그랬대 왕래하고 막 이랬을 때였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여기 지금 보시면 그림에 보시면 알겠다시피 그 유엔군 초소 근처에 이제 미류나무가 엄청 큰 미류나무가 하나 서 있는 거 보이시죠? 그 미류나무는 되게 키도 잘 자라죠. 그리고 여름에 지금 팔월 달이니까 이제 비, 비를 맞고 얼마나 쑥쑥 컸겠어요? 그래서 막 가지가 있으니까 초소하고 초소 사이에 제가 있어서 잘 안 보이는 거예요. 이 그 근무를 하는데 미군들 입장에서 저거를 가서 조금, 어, 가지 정리를 좀 해야 되겠다 해서 이제, 어, 미군 부대하고 이제 뭐 작업하시는 분 데리고 가가지고 이제 가지를 정리하고 있을 때 갑자기 이제, 어, 북쪽에서 어, 한 삼십여 명이 이제 와가지고 시비를 건 거죠. 그래서 거기 작업하고 있던 그 도끼를 가지고, 어, 이제 말 그대로 내리 찍어서 거기에, 어, 미군 부대, 에, 그 장교 두 사람이, 어, 죽게 되는 그런 어마한 사건이 되어 있었습니다. 어, 여기, 어, 있었던 사건 중에 두 분이 이제 보니파스 대위하고 그 다음에 베렛이라고 하는 그런, 어, 미군 장교 두 사람이 이제 희생을 당한 사건인데요. 어, 보니파스 대위는 지금 여러분들 보신 그림에 보니파스 대위는 이제 전역을, 어, 삼 일 남겨두고 이, 사, 이 희생을 당하게 된 거죠. 그리고 이 베렛 중위도, 어, 이제 근무한 지 얼마 안 되는, 어, 그런 신참이었다고 합니다.
어, 혹시 이제 우리 성도님들 중에서 어, 자녀를 군에 보내봤던 분들 다 계시죠? 그리고 또 군대를 갔다 오신 분들 여기 계시기도 하고, 저도 이제 두 자녀를 다 이제 현역으로 군대를 이제 보냈었는데 이천십오 년 어, 팔월쯤으로 기억을 합니다. 이제 민혁이가 이제 어, 군에 가 있는 동안이었었거든요. 어, 이제 보내놓고 하는 밤에 군을, 군에 입대를 시켜놓고 나면 어, 마음을 두지 못해요. 왜냐하면 늘, 어, 혹시나 사건이 생겨가지고 그런 군에서 일어나는 사건들이 워낙 많으니까. 그래서 저희도 늘 이제, 어, 새벽마다 주님 지켜달라고, 어, 그렇게 기도하는 가운데 어느 날 북한에서 우리나라 연천으로 포를 쐈던 기억 혹시 나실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완전 이제 비상이 걸렸죠. 그래서, 어, 목사님이랑 정말 눈물로 기도를 했습니다. 주님, 별일 없도록 도와주시고 지켜주시도록 그렇게 기도했는데, 어, 그때 당시 민혁이 마음 어땠냐고 물어보니까 그 부대원들끼리 저녁에 이렇게 그 손톱 발톱을 깎아가지고 자기 소지품에다가 <laughs> 이렇게 넣었었대요. 그 이유는 이제 만약에 전쟁이 났을 경우에, 예, 그 혹시나 이제 불의한 사고가 나면 그걸 찾아주려고 하는 뭐 그런 걸로 인해서 그런 일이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아, 나라를 위해서 이런 전시 상태가 되면, 어, 내 한 목숨 바쳐서 나라를 지킬 수 있겠다라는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 하더라고요. 지금도 그 마음이 여전하죠? 네, 지금 여전하실지 <laughs> 전역하고 나서는 좀 <laughs> 군대 갔다 와서는 막 엄청 애국자였는데 갑자기 점점 이제 예비군이 되고 나면 좀 서들어지긴 하죠. <laughs> 자, 어쨌든, 어, 그런데 우리는 이제 그분들은 사실은 여기 보여지는 두 미군 장교들은 우리나라 사람들도 아니잖아요. 그런데 우리나라의 평화를 지키겠다고 와서, 어, 결국은 희생당했던 그 분들이었는데, 저도 이, 이번에 이 행사를 하면서 저희가 이제 예배드리기 전에 이분들을 희생을 추모하자 해서 이제 그 행사를 하게 됐는데 너무 죄송했어요. 왜냐하면 잊어먹었잖아요. 그리고 누가 저 분들이 보니파스, 베렛, 저도 이, 이번에서야 그분들 두 분의 이름을 기억했지 기억조차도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잖아요. 그런데 저희가 이제 아, 우리가 너무 그동안에 너무 죄송하는 마음으로 이분들을, 이분들의 희생을 우리가 어, 기억하고 추모하자, 이제 이런 마음으로 이제 추모, 추모식을 이제 먼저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날 되게 추웠어요. 이제 서울이 뭐 영하 이 도, 삼 도 그러면 파주는 이제 그보다 한, 어, 더, 더 춥고 그날따라 몹시 이제 추웠었는데 다행히 되게 햇살은 굉장히 따뜻했었어요. 예, 햇살은 되게 따뜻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추모하고 기도, 묵념하고 막 하고 있, 앉아 있는데 갑자기 성령님께서 저한테 그런 마음을 주시더라고요.
에스더야, 우리 주님께서도 어, 우리를 위해서 그렇게 묵묵히 십자가에서 희생을 당했단다. 그거를 잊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아, 너무 그랬구나. 이 두, 두 장교들의 죽음도 우리가 너무 당연시했고 잊어먹고 있었는데 우리 예수님도 사실은 그런, 그런 희생을 하신 거잖아요. 그래서 네, 주님 잊지 않도록 노력하겠습니다라고 마음으로 이제 기도를 했죠. 그래서 사실 저는 어, 십이월 이십오일 이렇게 성탄절이 되면 저희 죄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생각하며 감사하긴 하죠. 근데 또 한편으로 마음은 어, 주님께서 왜 이 땅에 오셨는지, 그리고 어, 이때 오셔서 결국은 어떻게 돌아가시는지 십자가의 그 고난과 희생을 제가 알기 때문에 저는 성탄절이 되면 또 마음에 약간 죄송스러운 마음이 사실 있긴 해요. 예, 그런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그 같이 이제, 어, 추도하고 이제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그 십자가의 은혜를 어, 잊지 않고 기억하는 거, 그 다음에 이 두 이 장교들의 죽음을 우리가 늘 마음에 기억하면서 평화를 지키기 위한 그런 노력들을 우리가 정말 해야 되겠구나, 그런 마음을 먹었습니다. 디엠지에는 어, 그 공동경비구역, 우리가 제이에스에이라고 하죠. 공동경비구역 그 제이에스에이 교회가 있습니다. 지금 그림에 보시, 사진에 보신 것처럼 그 맞은편에는 그 절도 있었고요. 또 그 옆에는 또 성당도 있어요. 근데 어, 그 큰 그 템플이나 이런 그 성당보다는 되게 좀 작아서 어 이제 좀 마음이 좀 그러긴 했는데, 어쨌든 병사들이 어 주일이 되면 여기서 이제 예배를 드리는 처소입니다. 어 저희가 이제 이곳에서 어 예배를 드릴 준비를 하는 도중에 어 답사를 한번 중간에 갔었거든요. 어 예배당 전면에 어 그 한반도 지도가 있었고 또 예배를 담당하는 어 대위님을 이제 만났습니다. 어, 그리고 그분께 여쭤봤어요. 저희가 여기서 이제 예배를 드릴 건데 저희 행사 준비위원회에서 이 제이에스에이 교회에 뭔가 뜻깊은 선물을 좀 하고 싶다. 어, 뭐가 좋을까요? 이제 여쭸거든요. 그런데 어, 한 하루 이틀 후에 이제 문자가 왔습니다. 답장이. 어, 사실은 이제 이십 년 전에 이렇게 외부에 이런, 어, 성탄 트리를 설치를 했었는데 이게 이제 이십 년이 <laughs> 되다 보니까 너무 낡아서 지금 보시기에도 낡아 보이시죠. 그래서 잘 불도 안 켜주고 굉장히 낡아 있-, 있어서 그래서 올해는 좀 새로운 트리를 좀, 어, 설치하고 싶어서, 어, 기도를 하고 있었대요. 이 대위님이 그렇게 문자가 온 거죠. 근데 그 문자를 보고 나서 아, 이거를 해드려야 되겠구나. 누군가는 해야 되겠구나. 아, 이걸 선물로 하면 좋겠구나. 이제 그런, 어, 마음을 먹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도를 했어요. 주님, 어, 제이에스 교회에 성탄 트리를 선물로 해주고 싶은데 어떻게 할까요? 라고 이제 기도하면서 이제 업체로부터 견적서를 받았습니다.
얼마나 들 것 같아요? 트리 값이 몇백만 원. 저도 우리 교회 이런 트리 정도로 생각해서 그렇게 생각했어요. 근데 야외에다 설치해야 될 트리여서 어, 세금을 포함하지 않고 천오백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네, 의외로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거기는 아마 이제, 어, 어, 한 칠 미터, 팔 미터니까 크기도 하고, 그리고 그 안에다 뭐 철심을 박고 약간 구조물로 만들고, 예, 또 이제 거기 가야 돼서 이제 인-, 우리가 또 갑자기 준비를 하니까 시간이 촉박하니까 막 야간 작업도 하고 일꾼들이 그래서 아마 이제 그래서 경비들이 많이 좀 인건비도 많이 좀 들고 이랬던 것 같아요. 어쨌든 천오백만 원이 들었다고 하, 들었다고 하는데, 그래서 또 기도했죠. 주님 천오백만 원이 필요합니다. <laughs> 주님 어떻게 할까요? <laughs> 그래서 이제 목사님이 그러면, 어, 그 한국 교회에 좀 큰 교회들에게 좀 부탁을 해서, 아, 좀 십시일반 이렇게 해서 후원을 좀 받아서 굉장히 의미 있는 일이니까 한번 해보자. 이제 그래서, 그래서 아, 내심 그러면 되겠구나 하고 이제 장 목사님이 여기저기 이제 또 말씀을 하셨겠죠. 그런데 교회들에서 어떤 반응이 왔냐면, 어, 올해 예산이 다 끝났다, 예산이 없다, 그리고 힘들겠다라고 이제 대답이 온 거죠. 그럼 또 어떻게 해야 될까요? 기도해야죠. 그럼요. 아, 역시 기도해. 또 기도했어. 주님, 돈이 없답니다. <laughs> 그래서 주님 어떻게 할까요? 아, 교회에서 안 도와준다는데 그럼 어떻게 할까요? 딱 기도하는데 마음에 너가라도 할래? 라는 마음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 마음을 딱 줬을 때 진짜 일 초의 망설임도 없이 주님 제가라도 할게요. 그 마음이 된 거예요. 제가라도. 주님 제가라도 하겠어요. 지난주에 제가 누구라 그랬어요? 심부름꾼이라고 했잖아요. 어, 그럼요. 심부름 하려면 확실하게 해야 되겠죠. 자, 주님 제가라도 하겠습니다. 그리고 가족회의를 했어요. 자, 다 모여봐라. <laughs> 성탄트리를 해드려야 돼. 우리 이제부터 허리띠를 졸라매야 돼. <laughs> 어, 그래서 어, 성탄트리 이게 선물을 이제 어쨌든, 어, 부대 진행하십시오. 그러니까 그 대위님이 이제 비싼 거를 선뜻 해준다 하니까 자꾸 물어보는 거예요. 카톡으로. 진짜 해주냐고, 진짜 해주냐고. 그러니까 진짜라고. 저, 저 사모입니다. 제가 사모인데 제가 거짓말 하겠냐고. 진행하십시오. 하나님이라도 하시, 하나님께서라도 도와서 하실 것입니다. 믿음으로 진행하십시오. 이랬거든요. 이게 이제 부대 안에 아 이렇게, 어, 성탄 트리를 해준다고 하니까 갑자기 사람들이 태도가 완전 바뀌었어요. 처음에는 저희가 이 행사를 한다고 하니까 뭐 인원도 최소 오십만 원 넘어가면 안, 아, 오십 명 넘어가면 안 된다. 그다음에 뭐 부대 장병들도 참석하지 못한다. 그다음에 우리 추도식 할 때 군악대도 좀 필요하잖아요. 근데 군악대 지원도 못하겠다. 전부 못하겠다고 했었거든요. 근데 성탄 트리를 해드린다 하니까 갑자기 완전 달라졌어요. <laughs> 그래서 막 그 부대에도 삼백 명이 오겠다, 뭐 군학대 지원하겠다, 그리고 뭐, 뭐 이런 아주 적극적으로, 그리고 이백 명까지 참석할 수 있도록 해주겠다. 완전, 예, 이, 이 트리로 인해 가지고 분위기가 완전 바뀌어졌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어, 우리, 어, 추도 예배 때 지금 군 장병 한 오십 명 하고, 그다음에 또 씨비에스 소년소녀 합창단도 그때 같이 참여했고, 그리고 교계 지도자님들, 그리고 우리 또 신한대학교 우리 교직원 교수님들도 같이 참여해서 정말 은혜로운 그런 추도식을 갖게 되었습니다. 또한 이제, 어, 저희가 뭐 재정도 그렇고 또 행사 참석 인원도 사실 좀 많고, 그래서 이제 행사가, 어, 오전에 이제 열 시부터 시작해서 한 열두 시쯤 끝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또 점심이 또 걸려 있잖아요. 그래서 아, 이제 처음에는 너무 다들 어떻게 식사할 방, 방법도 모르겠고 하니까 어, 김밥으로 하면 어떠겠냐 그런 이제 제안이 있었어요. 근데 또 제가 또 사모고 엄마잖아요. 어, 엄마, 엄마 마음에 어떻게 김밥, 우리 성도님도 저는 김밥 먹는 거 되게 미안하거든요. 간혹 한 번씩 김밥 먹을 때마다 왠지 그래요. 그리고 그때 춥잖아요. 춥고 또 그 행사 끝나고 나면 이제, 어, 또 돌아가는데 찬 김밥을 드시려고, 드시라고 하려고 하니까 제가 또 마음이 또 마음이 좀 그래서 또 어떻게 했을까요? 기도했죠. 오병이어를 기르, 기, 일으키시는 주님, 주님 저에게 먹을 밥을 주십시오 <laughs> 라고 기도했습니다. 김밥 말고 따뜻한 밥을 먹게 해주십시오 라고 기도를 했는데, 기도하는, 새벽 기도하는데 갑자기 야, 군 부대 식당 있지 않냐 딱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아, 맞지요. 식당, 부대 식당에서 식사를 하면 좋겠다 해가지고, 어, 연락을 취했어요. 그랬더니 어떻게 했을 것 같아요? 밥을 먹었어요. 배불리게. 여기에 그날 밥을 배불리게 드셨던 이 증인들 세 분이 계세요. 앉아 계세요. <laughs> 그래서, 어, 저녁 행사 다 끝나고 그다음에 다들 거기 오십 분, 오십 분, 이백 분이 넘는 분들도 그 부대에서 맛있게 식사를 하셨고, 성탄 트리는 어떻게 됐을 것 같아요? 저렇게. 예, 너무 아름답죠. 어, 저렇게 성탄의, 어, 트리를, 어, 박힐 수가 있었습니다. 이 성탄 트리가 어, 그 제이에스이 또 춥기도 하고 껌껌한 그, 그 초소 바로 입구에 그렇게 설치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 겨울에 이 추운데 나라를, 어, 지키겠다고, 어, 거기 이렇게 계신 우리 아들들이죠. 우리 아들들이거든요. 우리 아들들의 마음을, 어, 위로도 하시고 저걸 보면서 따뜻하게 비춰줄 거라 생각하니까 마음이 너무 좋았습니다. 여러분들 보기도 좋으시죠? 너무 좋았습니다. 이 모든 일들이 주님의 덕분입니다. 할렐루야.
자, 이번 기도회를 준비하는 동안 계속 아까 붙잡았던 말씀이 우리 함께 봉독했던 시편 백십육 편 십이 절 말씀이었어요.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내가 여호와께 무엇으로 보답할까? 우리가 어린아이였을 때는 부모님께 주로 주세요, 주세요 많이 그러잖아요. 그 말을 더 많이 하지요. 그러나 장성하여서 철이 들어서 어른이 되면 내가 우리 부모님을 위해서 무엇으로 보답할까, 그 은혜에 보답할까라고 고민을 하시죠. 선동님, 우리 성도님들, 자녀들이 어, 여러분들한테 아빠, 내가 아빠를 기쁘리, 기쁘시게 해드리려고 매일 고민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우리 엄마 고생만 시켜드려서 죄송한데, 그래서 내가 엄마한테 받은 그 은혜에 무엇으로 보답할까 고민하고 있어요 라고 한다면 지갑을 열지 않겠어요? 똑같아요. 하나님 아버지한테도 마찬가지거든요. 내가 주님께 무엇으로 보답할까? 어? 그렇게 생각하면 할 수 있는 재정, 할 수 있는 능력, 모든 거 다 지원해 주십니다. 아멘. 어, 이제 우리의 기도가 성숙될수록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주님, 제가 주님의 은혜를 무엇으로 보답할까요? 이렇게. 그래서 보통 식사하기 전에 뭐 해요? 저희가 감사 기도하시죠. 어, 그런 것처럼 제가 매일 실천하고 있는 자, 덕분에 기도. 제가 하나 네이밍을 했습니다. 이름을 하나 붙여봤습니다. 어, 식사 기도한 것처럼 덕분에 기도를 어, 하면서 이제 간증을 마치려고 합니다. 어, 새벽에 이제 어, 눈을 딱 뜨잖아요. 그러면 제일 먼저 움직이지 않고 바로 엎드려서 주님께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님 덕분에 잘 자고 일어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어, 저녁에 잠들기 전에 저는 꼭 이렇게 기도합니다. 주님 덕분에 오늘 하루도 열심히 살았고 이제 잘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할 때 내 마음의 평화, 또 우리 가정과 우리 교회의 사랑과 평화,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 한반도 지금 저 멀리 우크라이나, 러시아, 그리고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쪽의 여러 가지 그런 전쟁들에 이렇게 멈춰주면서 평화의 왕으로 우리 오실 주님의 은혜를 늘 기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늘 덕분에 기도를 하면서 아름다운 우리 성탄절을 잘 기대하며 좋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